빌리보서 4장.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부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여 멸류가인 사랑하는 자들아, 이와 같이 주안에서라 내가 유우드아를 권하고 순두개를 권하노니, 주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또 참으로, 나와 멍에를 같이 앉아, 내게 구하노니, 복음에 나와 함께 있으던 저 부녀들을 돕고, 왕글레멘드와 그 외에 나의 동역자들을 도우라. 그이름들 생명책에 있느니라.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의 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이 모든 일의 기도와 간구로 너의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정말로 형제들아 무엇이든지 참되며. 무엇인지 경건하며, 무엇인지 오르며, 무엇인지 정결하며, 무엇인지 사랑할 만하며, 무엇인지 칭찬할 만하며, 무슨 떡이 있든지, 무슨 기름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분발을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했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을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형편이든지 내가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내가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에 배부르며, 배우풍과 풍부와 궁비 풍부 외에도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수 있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내로움에 함께 참여했으니 자라했도다. 빌리고 사람들아, 너희도 알거니와복음의 시초에 내가 와게도냐를 떠날 때에 주고 받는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에 아무도 없었느니라. 재산을 게있을 때에도 너희가 한번 두번 나의 쓸 것을 보내었도다. 내가 선물을 구함이 아니오. 오직 너에게 유익하도록 가시를 번성하기를 구함이라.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지라 에마브로도이 도편에 그 너희의 준 것을 받으므로 내가 풍족하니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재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라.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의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하나님 꼭 우리 아버지께 세세무토로 영광을 돌릴지어다 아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성도에게 가까운 문안하라. 나와 함께 있는 형제들이 너에게 문안하고 모든 성도들이 너에게 문안하되 특별히 가이사 집 사람 중몇이니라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아멘.